가정이나 일터나 교회나 뭐 이런 데 저희가 항상 어떤 갈등이나 어떤 선택 이런 기로에 쓸 때가 있거든요. 그때 그럼 저희가 어떤 결단과 각오를 하면서 살아가야 이게 어떤 진정한 순교가 되는 건지, 이런 게 딱 현대적인 순교의 삶이다. 이런 걸 좀 네 분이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좋지 않을까. 왜 하나님께서 그것을 금하셨을까? 근데 구약에도 말씀하지만 내가 너의 행복을 위하여 명하는 명령들을 지켜 행할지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금지 명령을 하실 때에는 그게 사실은 나를 순교시키려고 <laughs> 금지한 게 아니라 사실은 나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건데 우리는 자꾸 거꾸로 해석해서 순교라고 생각하지만 기쁨으로 하나님의 명령 앞에 우리가 순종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추상적인 얘기 여기까지 왔는데 사실은 실제로 이제 청년 시절에 우리의 가장 큰 문제가 주초 문제였었잖아요. 청년 시절에 나는 그게 뭐 특별히 나를 위한다고 생각한 것도 아니고 교회에서 목사님 설교하시고 또 나 또한 그래 믿음의 길이니까 지켜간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에서 제가 깨닫는 거예요. 요즘에 뭐 70 넘어가다가 보니까 요즘에 병원에 가면 늘 한다는 소리가 술, 담배. <laughs> 근데 제 몸이 오히려 50대, 60대, 50대보다 더 건강한 몸을 지금까지 유지할 수 있었던 것 전체가 사실은 평생에 제가 술을 안 먹었고 담배를 안 피웠던 것이 제 폐와 그리고 제 혈압을 다 지켜주신 것 아닐까 생각해 보면 사실 하나님은 순교하라는 게 아니라 <laughs> 잘 살라고 건강하게 살라고 주시는 거니까 뭐 백색 순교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해 봤습니다. 엉뚱한 얘기했습니다. <laughs>
저는 군악대에서 근무를 했어요. 당시에 군악대는 한 30명 한 내무반에 있었는데 토요일에 자대 배치를 받았는데 이튿날이 주일이에요. 예배 드리러 가야 되잖아요. 겁도 없이 이제 예배 드리러 가야 되겠다고 쫄병이 고참한테 가니까 네가 알아서 해? 그런 거예요. 알아서 하는 말이 가지 말라는 말인 줄을 몰랐어요. 알아서 갔다 오면 되는구나. 참 너그럽다 쫄병이라서 갔다 왔어요.
알아서 가셨어요?
갔다 왔는데 저녁에 점호 때까지 아무 소리를 안 해요. 잠들고 난 다음에 저는 안 깨웠어요. 저 윗동기 다 기상시켜서 뒤로 불러놔서 야구 방망이로 정말 와, 저를 두들겨 팬 거랑 마찬가지죠.
어머. 아휴.
그렇죠.
그래도 그 다음 주에 또 갔다 왔어요. 알아서 제가 갔다 왔어요. 이제는 저를 때리더라고요. 그렇게 계속 반복하니까 이전에도 예수 믿는다고 많이 왔다 갔는데 아, 이놈은 뭐야 이러는 거예요. 그러더니 결국 인정하면서 고참이 허락을 했어요. 저녁 점호 시간 1시간 땡긴다. 청소 1시간 먼저 하고 네가 후배들 다 인솔해서 예배당 갔다 와. 그러더니 그 다음 날부터 취침하면 소등을 해요. 소등을 하면 나보고 이종빈 나와서 기도해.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제가 제대할 때까지 점호 끝나고 취침하면은 기도를 했어요. 매일.
너무 신기하다.
와.
성경책 관물대 하나씩 다 넣어줄 수 있어? 그래요. 아, 그러지요.
우와.
라고 해서 제가 부탁드려서 성경책 다 넣어줬어요.
와.
그래서 제가 그때 든 생각이, 아, 너 전에도 예수 믿는 친구들 많이 왔다 갔어. 그런데 너도 똑같을 거야 라고 했던 그런 마음이 들어서, 아니요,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은 원래 이런 모습이에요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놈은 진짜 환자네. <laughs> 네, 진짜 환자네 그러면서 그게 이제 다 허락이 되고, 그래서 아까 제가 다니엘 말씀을 전하면서 그 마음을 가졌더니 하나님께서 상황을 그렇게 주장하셔가지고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그 경험을 한번 해봤어요.
아멘.
네.
아멘.
우리에게 필요한 순교는 사실 장렬한 한 번의 죽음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죽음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거를 매일 세례라고 하는 아주 특별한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어떤 일을 당하거나 어떤 일 앞에 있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연습들을 매일 해야 된다. 근데 이거를 하는 그 기준을 또 설명을 해주는데 1529년도에 루터의 소교리 문답이라고 하는 거기에 보면 맨 처음에 이제 십계명 해설이 나와요. 근데 십계명 제1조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 앞에 두지 말지어다. 요 구절을 딱 써놓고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한 다음에 해설이 나와요. 근데 해설이 아주 짧지만 굉장히 핵심적인 이야기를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뭐라고 하냐면은 모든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모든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모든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라라고 하는 뜻입니다. 라고 이렇게 아주 풀이를 아주 짧게 풀이를 해놔요. 이게 바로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일 어떤 일을 만나든지 내가 무슨 일을 선택하고 갈등할 때 우리의 기준들, 순교의 기준이 될 수 있는 하나의 굉장히 좋은 그런 길라잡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